화면, 자막 등장. 늙어서 친구 필요 없는 이유 다섯 가지. 첫 번째, 약속 잡는 거 세상 귀찮아. 젊을 땐 친구 만나서 수다 떨고 놀러 다니느라 바빴는데 늙으니까 집이 제일 편해. 이불 속이 천국이라고. 약속 시간 맞추고 옷 신경 쓰고 나가는 거 아우 생각만 해도 피곤해. 유유, 그 시간에 뜨뜻한 방바닥에 배 깔고 귤 까먹는 게 최고지. 두 번째, 내 취미 생활에 방해돼. 드라마 정주행해야지, 좋아하는 유튜브 봐야지, 뜨개질도 해야 하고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친구 만나서 시간 뺏길 틈이 없어. 내 소중한 시간을 친구에게 양보할 수 없다고. 내 취미 생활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라규. 화면, 이불 속에서 귤 까먹으며 행복해하는 모습. 화면, 드라마 보다가 친구 전화 오자 짜증내는 표정 집중해서 뜨개질하는 모습. 세 번째, 만나면 맨날 똑같은 얘기 반복. 아유, 친구 만나면 건강 얘기, 자식 얘기, 옛날 얘기, 레퍼토리가 맨날 똑같아. 나도 아픈 데 많은데 남 아픈 얘기까지 들으려니 기운 빠져. 그럴 시간에 최신 트렌드 쇼츠 보면서 젊은 기운 느끼는 게 훨씬 생산적이야. 화면, 친구랑 만나서 서로 아프다고 하소연하며 힘들어하는 모습. 혼자 쇼츠 보며 빵 터지는 모습. 이 네 번째, 혼자가 세상 편해. 친구 눈치 볼 필요 없지. 시간 제약 없지. 먹고 싶은 거 혼자 다 먹어도 되지. 이게 바로 자유 아니겠어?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으니 얼마나 마음이 편하다고. 솔직히 혼자 밥 먹는 거, 혼자 영화 보는 거 완전 꿀잼이야. 화면, 눈치 보며 밥 먹는 모습 비스오스. 혼자 편하게 앉아 먹고 싶은 거 다 먹는 모습. 마지막 다섯 번째, 진정한 베프는 바로 여기에 있다. 바로 나 자신. 그리고 이 리모컨과 포근한 내 침대. 이 셋만 있다면 외로움? 그게 뭐야? 먹는 거야? 크크크크크크. 리모컨과 침대를 끌어안고 행복해하는 모습.